오, 오늘은 그 얘기하면 되겠다. 제가 투자하는 모임 이름을 제가 지었는데 투자 모임 이름이 지속 가능한 투자예요. 지속 가능한 투자. 이게 무슨 얘기겠어?
계속해야 돼.
어, 그러니까 뭐냐면 단발로 있잖아. 어떤 사람이 이제 주식 했는데 잠깐 벌어서 한, 한 달에 백 퍼센트 딱 먹었단 말이야? 그럼 그걸 자기가 돈을 벌었다고 생각한다니까. 그게 <laughs> 사실은 아무 의미 없는 거거든. 그냥 우리 준호한테 야 찍어봐 해가지고 걔가 우리 준호가 풀 레버리지 몰빵 딱 치면은 둘 중에 하나야. 대박 나든지 아니면 깡깡 나든지 둘 중에 하나야. 의미가 없는 거야 그게. 한 번이면 뭐야? 오십 퍼센트잖아. 대박 날 가능성 오십 퍼센트지. 풀 레버리지 쓰면은. 근데 이제 두 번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 어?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인가? 영 점 이. <laughs> 산수에 어두워서. 어, 여러 번이 이게 계속 성공하면 그러면 어려워지지. 그럼 지속 가능한 투자는 뭐냐면 계속 벌어야 된다는 거야. 우리 그 유튜버 제목이 뭐야? 우리 유튜버도 지속 가능한 유튜버야. 지속 가능한 유튜버. 뭐든지 이게 지속 가능해. 자기도 일 나가는데 어때? 즐거워 아니면 힘들어?
재밌어.
재밌어야 돼. 주식도 재밌어야 돼. 나 오늘 까졌거든. 오늘도 내 주력들은 막 팍팍 까졌는데 아, 즐거워. 삶이 즐거워. <laughs> 아니 진짜 방송이라 즐거운 척 하는 게 아니라 즐겁다니까요. 지속 가능하려면 인간이 즐거워야 돼. 계속 고통받으면은 쓰러져요. 계속 고통받으면은 자포자기하고 그 패닉이 오고 쓰러지는 단계가 와. 즐거워야 돼. 그럼 일도 즐거워야 되고 유튜버도 즐거워야지. 없잖아? 이거 하루에 진짜 돈 안 돼. 봤지? 얼마 되는지. 몇 달러 들어와야 돼. 영상, 한, 영상 하나에 보면 view 하나 보면 이 원대가 들어와요. 그러면 리뷰 올린 거, 테크 리뷰 거 천 view 나오죠. 천 view. 이천 원 나와. <laughs> 이천 원에 삼천 원. 뭐 이거 올려가지고 한 이천 view, 삼천 view 나오잖아? 그러면 뭐 육천 원, 칠천 원 우리 들어온 거야. 둘이서 이거 막 해가지고 그거 일로 했다고 생각해봐. <laughs> 편의점에서 편돌이를 하지. 그러니까 이게 즐거워야 하는. 근데 자기랑 나랑 방송을, 방송이 재밌잖아. 재밌잖아. 나도 재밌잖아. 이게 새로운 우리 취미잖아. 지속 가능해야 된다니까. 근데 지금은 뭐 그렇지만 하다 보면 또 알아. 어떤 뭐 기회가 뭔가 연결되는 뭔가 생길 수도 있잖아. 뭔가 나한테 또 새로운 기회가 어떤 회장님이 딱 보고 어 냉철 티비 <laughs> 괜찮아. 나는 괜찮아. 그래 계속 지속 가능해야 돼. 그래서 내가 투자 우리 모임 이름을 지속 가능한 투자로 한 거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는 거야. 그거지. 그리고 일도 그래. 자기가 지금 하는 일도 즐겁잖아 하면서 사람들 대면하면서 운동도 가르쳐주고 자기도 운동 어, 지속 가능해야 돼. 유튜브도 그렇고 자기 하는 것도 그렇고 가정도 지, 지속 가능해야지. 잠깐 뭐 애인 사이로 만나가지고 뭐 그, 그게 아니잖아. 가정은 서로 간에 지속 가능해야 되는데 우리 지속 가능할까요? <laughs> 네. 여러분 지속 가능한 투자가 중요한 겁니다. 지속 가능한 투자, 지속 가능한 유튜버 냉철이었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